안녕하세요. 조사부러입니다. 아, 오늘은 부사호에 다시 왔습니다. 아, 오늘 포인트는 지난번 갔던 데와 다르게 웅천천 쪽으로 오늘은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뭐, <laughs> 뭐 메기를 잡았다고? 뭐 별걸 다 잡네.
벽에서 지금 나이를 먹어서.
그래요? 으, 조심.
어,
어, 사람 막 치웠다 이러다. 어? 뭐 풀이로?
예.
야, 물 완전히 색깔이 거시기 하네. 어이, 뭘로 시작해야 되나? 아, 여기서는 뭐 손맛 본 적이 별로 없어서
저희도 그랬는데 어제 좀 저 직벽에서.
저 가까이 붙여야 된다는 거잖아, 직벽.
예, 예, 직벽. 최대한 직벽 벽에.
아이, 그러면은 멀리 던져야 되네.
예. 최대한 직벽에.
아이고, 글쎄 오늘은 가능할까? 아, 아, 아. 뭐야? 줄이 날아가 버렸어. <laughs> 줄이, 줄이 날아갔어. 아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laughs> 그나마 큰 게 한 삼 자 뭐 초반, 대부분 뭐 이 자 뭐. 봐봐. 여긴 뭐 <laughs> 항상 이런 놈들이야. 응? 여기 맨날 이래. 자, 달달달이 먹히더라고. 어? 에이씨, 빠졌어, 씨.
어, 이런. 어, 빠졌네, 씨. 짜치 인생, 씨. 새끼야. 야, 턱 밑에 딱, 딱 걸렸네, 딱. 맨날 짜치, 맨날. 아, 엄청 크다. 짜치, 짜치 인생. 다 고만고만해요. 털었어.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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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여기서? 아, 저, 여기. 하고. 아, 이거 뭐, 느긋하게.
어, 걸린 것 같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딱 나왔을 때 입질을 해야지. 어, 다시 들어갔어. <laughs> 어, 나왔어. 빠졌을 때 딱 입질을 해야지, 이놈아. 안 할래? 오케이, 오케이. 아유, 빠져준 게 어디야. 안 나올래? 터졌어. 오케이, 이번에 안 놓쳐, 이 새끼야. <laughs> 한강보다도 더 작은 놈이 여기서 나오네. 오케이. 어, 겁나 멀리서 해가지고, 좀 큰 놈인 줄 알았더니 떨어지자마자 물었네, 이번에는. 참. 짜치 인생. 오케이. 뭐 바로 그냥 떨어지자마자. 뭐냐, 이거. 아, 너무한다. 아, 미치겠다. <laughs> 아, 네. 여기는 이런 거 봐, 이런 애들밖에 없는 거야. 그냥, 그냥 뭐 폴링으로 막 먹네?
힘들어, 너? 응, 갖고 갈까 말까.
어, 갖고 왔어. 오, nice. Nice! Nice! <laughs> 야, 씨, 렁카라 나와라, 렁카라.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어, 아까 열어갖고 틀렸다니까.
어, 천천히 해요.
아, 저, 저, 이쪽으로 들어가면, 오, 오, 오.
아, 가만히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아, 그래, 가면, 가면 안 돼.
빨리 감어, 그러면. 감어, 감어. 아이, 그쪽으로.
아야.
됐어, 괜찮아. 됐어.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그대로 쭉 지그시 천천히.
아이가.
야이씨. <laughs> 딱 끌고 온다. 아따, 역시. 아하. 어, 이제 줄 잡아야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오, 좋아. 사자. 어. 어우, 덩어리 하나 나왔다. 오, 야, 야. 어, 어, 자, 자, 하나, 둘.
야.
잠깐, 세워. 그렇지. 에이, 이걸 가로로 해야 되나. 오케이. 하나, 둘. 아우, 좋아.
손톱으로 살살살살 긁으면 쫙.
어, 왔어. 잠깐만. 뭐야, 입질이. 뭐. 야, 입질이 뭐 이래? 속도 봐라. 뭐야. 계속 앞으로 와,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왜 입질을 이렇게 하지? 뭐야, 간 거야?
나이스. 오, 나이스. 오, 가폰다. 오, 나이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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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야, 뭔 입질을 이따구로 하냐?
오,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가면 안 돼. 안 돼.
아이, 필요 없어.
오, 나이스. <laughs>
아, 이게 몇 년? 그나마, 아이고, 사자도 안 된다.
요것만 먹잖아요.
야,
요것만. 요것만 먹잖아요.
그러네. 야, 몇 년 만에 입질 받냐. 야, 목샷 한 거야. 에?
에?
목샷 봐.
오, 들어가 버렸어.
목샷 봐.
아니요, 들어가 버렸어. 저기.
왜 피나네. 계속 먹고 있었던 거야, 지금. 아, thank you. 아, 이게. 아, 또 왜 피가 나니. 간신히 삼자 하나 걸어냈습니다. 아, 이거 하나 잡아내니까 그냥 기운이 펄펄 나네요. 알았어. 아, 이런. 아, 뭐지? 응? 뭐야, 아, 터졌. 이런. 또 라인 터졌어? 모처럼 입질다운 입질이 한번 왔었는데, 아이, 라인이 터지다니.